태화강이라는 명칭은 예로부터 이 지방의 복을 바라는 기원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은 울산의 중심, 태화강을 사랑하고 보존하는 데 힘쓰고 계신 분을 만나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직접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울산 환경사랑운동본부 회장 한봉입니다.
네,
네,
음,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laughs> 회장님, 울산환경사랑본부, 예, 저희는 사실 좀 처음 들어서 <laughs> 죄송한데요. 이게 언제 어떤 계기로 만들어지게 됐는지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예, 제가 이십이 년 전에 휴일에 가족과 태화강가를 거닐면서 악취와 함께 물고기가 한 마리도 보이지 않는 죽은 태화강을 보고 회사 동료 중 울산이 고향이 아닌 오십여 명으로 시작한 환경단체 가칭 울산환경사랑운동본부를 이천 년 일월에 조직하여 이십여 년간 매달 일, 이 회씩 태화강과 척가천 하천을 한 번도 지나침 없이 태화강 지키기 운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오, 이십 년이 넘었네요.
<laughs>
음.
오.
네. 그럼 지금 회원분은 전부 몇 분이나 되시나요?
예, 처음 결성할 때는 한 오십 명에서 시작했는데 이천사 년 세계적 친환경 도시로 도약을 위해 울산시의 에코폴리스 울산 선언시에는 이백육십오 명까지 회원을 확보했으나 예, 코로나 이후에 거리두기 지침 준수로 진성 정예 회원인 오십여 명으로 현재는 활동하고 있고요.
아, 네.
주로 오십 대에서 칠십 대 연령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아, 오십 대에서 칠십 대까지?
어, 네, 제일 활발하신 분들이네요.
예.
제일, 어, 정말 <laughs>
<laughs>
<laughs> 예, 예.
활발하게 움직이는 연령대이네요.
아, 이게, 이게 궁금한데 이 회장님께서는 그럼 언제부터 이 환경 문제에 적극적으로 관심을 가지게 되셨나요?
예, 제가 회사 재직 시에 환경 업무를 조금 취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음.
아,
환경에 대한 관심과 환경 행정을 통한 수질, 대기, 토양오염에 대한 책임감과 울산 사랑을 통한 의무감에서 시작되었고 매월 다양한 대시민을 위한 환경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음. 음. 울산 환경사랑운동본부의 수질 정화 활동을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예, 저희 단체의 수질 정화 활동은 좀 독특합니다.
음,
이천십 년도에서는 자전거 환경재단을 통해서 태화강, 중구, 남구 하수 배출구를 확인해서 매월 수질 분석을 실시해서 결과를 분석했으나 가다한 비용 또 여러 가지 그 행정적 시약의 의견 도출이 중지돼서 그래서 이제 그때 중지가 되고 요즘은 이제 자전거 환경재단을 통해서 배출구 감시, 남녀 전회원의 체스타, 어깨장화를 착용해서 태화강과 척가천 속으로 입수해서 침하 오물을 수거하는 울산 환경사랑본부 특유의 환경 활동을 매월 실시하고 있습니다.
오,
아, 그렇군요.
아.
아, 진짜 그 배출시키는 그 물들이 혹시 오염된 게 아닌가 그런 거를 다 관리를 하신단 말씀이시죠?
예, 예, 예.
아, 네.
음.
예.
뭐 매월 그렇게 수질 분석까지 의뢰를 하고 이게 지금 그 단체 개인 돈으로 하셨던 거죠?
예, 했다가 이제 너무 여러 문제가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비용도 과다하고 그래서
그쵸.
네.
네.
요즘은 그냥 환경 감시로, 배출
아,
음.
감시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아, 정말 큰일을 하고 계시네요.
예.
아, 그러면은 이제 회장님께서 이제 직접적으로 느끼는 태- 태화강의 생태 변화는 무엇일까요?
현재는 이십일 급수로 크게 개선이 됐습니다. 수질이.
네.
근데 우리가 처음에 결성될 때는 그 수질 척도인 비오디, 생물학적 산소유량이 이천 년도에는 십오 피피엠이었습니다.
음.
십오 피피엠이요?
예, 십오 피피엠.
네.
근데 작년에 이천이십일 년도에 그 일 점 이 피피엠으로 줄어들면서 일 급수 수질로 개선된 태화강의 도심하천의 수달, 연어, 황어회가 해기가 되고 철새도래지인 백로 까마귀, 십리대숲 그리고 삼만여 평의 초화단지는 생태하천의 보고이며 세계적인 환경도시의 상징과도 같습니다. 상당히 자랑스러운 태화강입니다.
아, 지나가다 보면 진짜 물고기들 떼가 그 물에서 막 헤엄쳐가는 게 너무 아름답고요.
<laughs> 네. 예.
그리고 때때로 개들도 줄지어서 기어가더라고요.
음. 네, 맞습니다.
<laughs> 너무 재밌어요.
아, 이 옆에 개요?
네네. 집게 집게.
아, 진짜요?
어,
어,
네네.
어,
오.
그렇습니다.
아,
예, 예, 예,
어, 나는 그건 못 봤는데.
저도 태화강에서 개는 본 적이 없네요.
어,
아, 그렇군요.
예. <laughs>
자주 가시면 이제 볼 수 있을 겁니다.
보러 가야겠네요.
아, 네. 물고기 튀어오르는 것만 <laughs> 열심히 봤습니다.
<laughs> 맞아.
음, 일하시면서 또 여러 가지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뭐 뿌듯한 점도 있겠고 재미있었던 일도 혹시 있지 않을까 싶은데 혹시 기억에 남는 일 있으면 예, 말씀 좀 해주세요.
그 환경의 입장에서 볼 때 제가 울산광역시가 이천십삼 년도에 대한민국 생태관광지 십이 선에 선정이 됐고요.
아, 네.
음.
예, 그리고 또 십오 년도에는 한국관광 백 선에 선정되는 쾌거를 이뤘고, 또 태화강 국가정원의 지정, 그리고 이제 제가 가장 흐뭇하고 자랑스러운 거는 우리 단체가 울산시와 울산지방검찰청으로부터 환경 개선에 대한 활동 공로로 인정받아서 이천구 년도에 처음으로 울산의 환경단체 중 울산 환경대상을 수상한 것입니다.
와, 네.
오.
오,
오, 네네.
예, 예,
박수.
박수.
<laughs>
<laughs> 박수 쳐드려야 될 일이네요.
오. 아, 정말 열심히 환경을 보호를 해주셔서 태화강이 이렇게 국가 정원까지 됐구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음.
예, 예. 아주 뭐 지금도 그, 그, 그때 트로피가 상당히 좀 특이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어,
아, 네.
그,
아니, 모양이 좀 특이한가요?
네.
예, 모양이 그 당시에 뭐 참 특이해서
어.
어,
네.
항상 제가 이제 그 참 환경운동에서 그, 그런 자부심과 또 그거를 자랑하면서 우리 그 우리 환경회원을 모집하는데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아, 그러시군요.
<laughs>
네.
혹시 뭐 뜰채 같은 거 아닐까요?
예, 예. 아니, 그거 아니에요.
<laughs> 그런 건 아닌가요?
아, 궁금하다.
아니요.
예, 예, 예.
어떤 건지 보고 싶어요. 아.
예.
네, 이 회장님 환경운동 이렇게 많이 하셨는데 하시면서 이제 가장 힘든 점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지금 코로나 사태와 함께해서 정부와 지자체의 시민단체에 대한 관심이 전혀 없습니다, 지금.
음, 네.
음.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우리 저기 회원들도 경제적 여건도 어렵고 또 우리가 지금 오십 세에서 칠십 세에 준하는 사람들이 주로 활동에 주체가 되다 보니까 그 노령 회원들이 좀 감소가 되고 지금 젊은 세대는 환경에 좀 무관심합니다.
음.
이게
아, 아마 생활이
네.
예, 관심도 없고 이제 코로나로 발달해서 이제 오랫동안 즐거움과 보람으로 했던 회원들이 자꾸 떠납니다, 지금.
바빠서 네. 아, 너무
아.
예, 예.
섭섭하시겠어요.
그래서 떠나서 이 참 다양한 활동을 전개하기 상당히 좀 어려운 부분이 좀 있습니다. <laughs> 예, 예,
네,
아.
예, 예.
그렇군요.
아, 혹시나 좀 육체적으로 힘든 부분은 없으신가요?
이게 참 아쉬운데.
매월 하시잖아요.
매월 이제 한두 번 했는데, 그러니까 두 번째 토요일, 세 번째 토요일 날.
네.
아, 토요일마다 하시는구나.
아, 날짜가 정해져
아.
예, 예.
있네요.
그래서 이제
네.
음.
두 번째 토요일 날은 자전거 환경 감시단을 통해서 태화강 중랑구의 하수 배출구, 태화강에 유출되는 그런 걸 확인을 하고, 그 세 번째 토요일 날은 태화강과 척과천을, 우리 환경단체는 뭐 도로 주변에 주는 게 아니에요.
네. 음.
우리가 어깨장화를 싣고 실제로 태화강에 들어갑니다.
음.
아,
아,
여기까지 되게 가슴까지 들어갑니다.
어깨 장화를
아, 진짜요?
예, 예, 예.
배를 타고 가시는 건가요?
신고 입고, 네.
아니면 그냥 걸어서?
아니요, 예. 걸어서. 그래서 이제 뭐 중심이 못 들어가지만, 이제 저 주변, 주변 천에 그, 저, 이 치마 오물들을 수거를 합니다.
아, 네. 네네.
근데
오,
음.
거의 가장 잘하는 건 우리 여자 회원들이 정말 고맙습니다.
네.
우리 여성 회원들이
아.
아,
꼭 그래서 이제 어깨띠에 치, 저기 체스터 어깨 장화를 신고
네.
음.
또 이제 모자를 쓰면서 그 남대로 또 우리 여자, 여자 회원들이, 여성분들이 자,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어우, 대단하십니다.
음.
걷는 것도 힘들 것 같은데요.
그러게요.
예, 예.
어, 그러면 거기에 들어가서 어떤 쓰레기들이 가장 많이 나오나요?
그 이제 그 우리가 보이는 쓰레기를 갖다가 그 뭐 타이어도 있고,
네. 헉, 타이어도 있어요?
타이어요?
예, 타이어를 뭐 어떤 때는 하루에 한 스물다섯 개 정도.
아,
오, 그렇게 많이요?
네.
우와.
예, 근데 그 타이어도 트럭,
누가 쓰레기 타이어를
와.
트럭 타이어이기 때문에 이게 혼자서는
거기다가 버려?
트럭.
안 되고,
아, 트럭 타이어요?
오,
예, 그,
와. 이거
어.
그 이제
생각도 못한 거예요.
그러게.
장마철에 아마 그게 떠내려오는 건지 모르겠고, 하여튼 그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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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장마철에. 네, 그렇지.
<laughs>
누가 일부러 버리진 않겠죠, 설마.
아니, 저는 일부러 버렸나 싶어서 아까
일부러 버린 것도
네네.
그렇게, 그렇게 <laughs>
아니겠습니까? <laughs>
아니, 근데
어,
놀랐는데.
타이어는 진짜 생각도 못했어요.
네. 네.
어.
그냥 이렇게.
요새는 타이어도 재활용한다 하던데 또,
뭐
음.
폐타이어.
타이어도 있고요, 자전거도 흘러내려오고, 뭐
네. 자전거.
아.
장롱도 떠내려오고 그렇습니다.
아, 네.
자, 회장님 오늘 이렇게 길게 함께 해주셨는데 혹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은 해주세요.
제가 힘이 닿는 한 제가 회장을 못 내놓고 있습니다. 못 내놓고 있습니다.
<laughs> 처음에 한 번 회장은 끝까지 회장님 아니신가요?
<laughs> 그, 그. 아니 그것도 그분 우리 회원들이 그렇습니다. 이제 제 우리가 힘이 다 될 때까지 하고 우리가 저 그만둘 때는 멋지게 이, 그 울산 환경사랑본부라는 그 단체 이름도 내리자.
음.
아, 이제 왜 그러면 요즘에 이제 젊은 층이 안 들어오니까 이게
아. 음.
네.
이제 우리가 끝까지 나이 드시면서까지 또 흉한 모습도 볼 수도 없고 <laughs> 힘이 닿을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그때까지 우리 함께 즐기면서 노력하자.
아.
이게 우리 회원들의 모든 사람의 마음입니다.
아. 아, 네.
네.
아, 조금 또 안타까운 소식도 <laughs> 함께 들려서 아, 마음이 좀 짠한데요.
<laughs> 예, 예.
<laughs> 내 고장 울산을 깨끗하게 지키기 위해 두 손 두 발 다 걷어붙이고 애쓰시는 분들. 자, 울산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뿌듯하고 감사합니다. 자, 오늘 함께 해주신 울산환경사랑운동본부 한봉희 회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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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제는 태화강이 연어와 수달 등 다양한 생명의 터전이 됐습니다. 새 중에 지능이 가장 높아 오염된 곳에는 가지 않는다는 까마귀까지 매년 떼지어 몰려오고 있는데요. 이들을 다시 돌려보내는 일은 없어야겠죠. 지금까지 짱 양현희, 무디 이영은, 환희 KIM BUNHWA, 김형석, 저는 뭉치 엄윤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